안녕하세요. 신바람 신풍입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참 요즘 새로 항암 구충제 관련해서 카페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까지 저희가 작년 9월부터, 저는 10월부터 구충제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요. 10월 말부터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고 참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카페에 가입하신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현재 저희가 알고 있는 그 구충제 중에 이 코로나19에도 지금 활약하고 있는 구충제들이 많아서 현재 소식들을 겸해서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암 구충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벤지미다졸 구충제, 알벤다졸, 메벤다졸, 펜벤다졸, 플루벤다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작년 11월, 12월 달에 추가적으로 이버멕틴, 니클로사미드, 니타조사나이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전이 벤지미다졸과 다른 기전으로 항암 효과가 있는 것을 알았고요. 그래서 지금은 기본으로 알벤다졸, 메벤다졸, 펜벤다졸, 플루벤다졸 중에 한두 개를 선택하고 추가로 이버멕틴, 니클로사미드, 니타조사나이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알벤다졸이나 펜벤다졸을 복용하게 된 이유는 조 티펜스 씨가 나왔다더라, 그런 어떤 소문을 보고 처음에는 시작했지만은 저희가 이제 구글이 있으니까 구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의사들만 알고 있었던 여러 가지들을 우리 일반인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글의 학술 자료를 서치하게 되면 알벤다졸하고 cancer, 그러니까 알벤다졸과 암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이 학술 자료가 그냥 카드라 어떤 소식이 아니고 학술 자료가 16,500개가 나와요. 자, 이런 내용을 다 읽어보면 알벤다졸이 난소암의 항암 효능을 증가시킨다, 뭐 직장암에 이런 것들이 다 연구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자, 이런 연구 자료들이 다 있는데 그러면 왜 항암 물질로 개발되지 않았느냐? 그 이유는 연구하는 것까지는 돈이 안 들지만은 마지막 상품화 시키기 위해서는 임상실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수천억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자, 그런 돈을 들여서라도 항암제로 만들 수만 있다면 아마 임상실험을 제약회사에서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구충제는 제3세계 개발도상국 국가 등에서 아주 저가로 판매되기 때문에 이 약이 특허가 끝났기 때문에 항암제로서 돈을 벌기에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그 알벤다졸의 항암 기전이 특허가 만료된 2000년 초에 알려졌기 때문에 이 알벤다졸 같은 경우는 1972년도에 발명한 거고 그것이 한 30년이 지나면 특허가 종료되기 때문에 돈벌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알벤다졸은 미국에서 1,000원에 살 수 있는 것이 한 100만 원 정도 갑니다. 나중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펜벤다졸 같은 경우 우리가 알고 있는 강아지 구충제에 들어있는 성분이죠. 강아지 구충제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강아지 구충제가 효과 있는 것이 아니고 강아지 구충제 중에 하나인 펜벤다졸이 항암 효과가 있는 거죠. 이 펜벤다졸에 대한 학술 자료도 이렇게 검색을 하면 여기에 8620개가 나옵니다. 펜벤다졸이 어떻게 어떻게 된다. 이런 것도 전부 다 연구소 차원에서 이렇게 학술적으로 다 실험이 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임상 실험이 진행이 안 된 거죠. 메벤다졸도 마찬가지로 6190개의 학술 자료들이 있습니다. 어떤 암세포 주에서 어떻게 된다. 플루벤다졸도 마찬가지로 1000개의 학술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보면 여기에 뭐 한글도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자동으로 번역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사실은 작년 9월과 10월까지는 이런 자료들을 볼 생각을 안 했어요. 우리 같은 비전문가들은 그냥 의사분들이나 약사분들이 설명해 주는 것만 듣고 카더라 통신 있죠? 좋다더라. 그리고 이제 국내에 네이버나 이런 데서는 또 약물 오남용, 이게 구충제를 먹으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어떤 오남용 방지하기 위해서 식약처부터 시작해서 먹지 마라, 복용하지 마라, 이런 게 주류를 이루었기 때문에 상당히 겁을 먹고 있었고, 그러나 이제 일부 용감한 분들이 9월달, 10월달부터 말기암 환자분들 위주로 이제 복용하기 시작했는데 11월달에 들어와서 저희들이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너무 많은 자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11월달부터는 이제 일반인들이 조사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 일반인 중에 이제 한 명이 저도 포함됩니다. 이 관련 조사를 해보니까 그때 당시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많은 연구 자료가 있는 것을 뒤늦게 알았거든요. 국내에서 연구한 자료들도 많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기암이 아닌 분들도 복용하기 시작했고요. 자, 이 내용을 보면 원래 그 조 티펜스 씨가 얘기할 때 펜벤다졸에는 암세포의 기둥 역할을 하는 이 미세포 소관 작용을 해서 암을 이렇게 증식 못하도록 하고 암세포의 포도당 대사를 방해하고 그 다음 P53 유전자에 영향을 미쳐서 우리 면역체계를 활성화시킨다, 이렇게 나와 있는 이 펜벤다졸의 항암 기전을 처음에 소개를 했었어요. 그 뒤에 우리가 이제 알벤다졸을 알게 되었고, 알벤다졸은 더 많은 이 항암 관련 논문이나 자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특히 국내 연세대에서 직접 현재의 항암제인 탁솔과 비교를 했을 때 탁솔보다 성능이 우수한 것을 이렇게 논문에 기술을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내용들은 뭐냐면 알벤다졸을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있는 암 대신에 기생충으로 원래는 돼 있어요. 그런데 기생충에 작용하는 기전과 암에 작용하는 기전이 똑같은 거예요. 이런 기전이. 그래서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알벤다졸을 이렇게 암, 기생충 대신 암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이 논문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알벤다졸은 1972년도에 발견되었고 벤지미다졸의 화합물 종류. 그래서 알벤다졸이나 펜벤다졸이나 메벤다졸이나 플루벤다졸이나 이게 벤지미다졸 계열로 기본적으로 미세포소관에 작용하고 포도당 대사를 방해합니다. 세 가지 기전은 똑같이 가지고 있는데 생체 활성도라든가 여러 가지가 이제 다르고 치료 효과도 약간은 이제 다를 수 있죠. 암종에 따라서. 자, 알벤다졸은 동물과 사람의 암의 효과적인 치료제이다. FDA 승인을 받지 못한 상태고, 세포를 퇴행성을 일으켜서 암이 성장하지 못하도록 하고 골격을 유지시키지 못하도록 저해한다. microtubule 형성을 저해하고, 그 다음에 분열을 못하도록 이동할 수 없게 해서 분열을 못하도록 하고 그런 역할들을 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기생충을 죽이는 건데 암도 죽이도록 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기생충약은 독성에 의해서 기생충을 죽이면 먹고 마비되고 죽고 하면 이렇게 대변으로 배설됐는데, 알벤다졸은 자체가 녹아 골격을 유지하지 못하고 굶어서 우리 몸속에서 녹아서 알벤다졸을 먹고 기생충이 확인을 못하고 그냥 녹아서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회충, 편충 그런 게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알벤다졸이 가격이 얼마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알벤다졸의 소매가가 445달러, 한 50만 원이죠. 그런데 그것이 200mg짜리 두 알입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에는 400mg 두 알이 1,000원이죠. 그러면 이렇게 따지면 100만 원에 해당되는 겁니다. 100만 원. 그것도 generic 알벤자입니다. 알벤자가 원래 알벤다졸을 개발한 회사인데 generic인데 이 정도 가격이고, 여기는 이제 굉장히 할인해서 이렇게 판매하는 데입니다. 여기 보면 우리 1,000원에 살 수 있는 게 미국은 지금 100만 원에 알벤다졸이 팔리고 있습니다. 이 구충제가 항암제 가격보다도 더 비싸죠. 미국에서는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게 1,000원짜리라고 무시하면 안 되는 약이 되겠죠. 자, 우리 이 알벤다졸에 대해서도 여기 보면 우리가 암세포, 여기 우리 카페에 구충제 관련한 이 암세포 농도 실험이 있습니다. 여기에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알벤다졸 넣고 5 dose 용량을 5가지 용량으로 이렇게 미국 암센터에서 이렇게 실험을 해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보면 용량 반응 도표가 있거든요. 이 도표를 보면 여기 나옵니다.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농도로 이렇게 알벤다졸을 세포 실험을 했을 때 이렇게 암세포가 이렇게 억제되고 사멸되는 이런 과정을 실험 데이터가 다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우리가 직접 보고 참고를 하는 거죠. 세포, 여기 보면 60개의 세포로 가지고 실험을 했거든요. 유방암도 여러 가지 세포들이 다 특이점이 다 다른 세포를 가지고 이렇게 실험을 했을 때 암이 성장 억제되고 사멸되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펜벤다졸에 대한 내용, 전립선암, 신장암 이런 게 있고, 플루벤다졸, 메벤다졸 이런 게 있고, 이버멕틴 이렇게 사멸까지 갔죠. 니콜로사마이드, 니타조사나이드, 피르비늄. 피르비늄은 이제 간암에 좋다고 돼 있는 약이죠. 고지혈증 약도 이렇게 아스트로바스타틴도 이렇게 항암 기전이 있고, 독시사이클린이라는 항생제도 이렇게 항암 기전이 있고, 여기 이제 대표적인 항암제 파클리탁셀이죠. 탁솔이라고 불리는 것들. 이 항암제보다도 오히려 더 낫지 않습니까? 이렇게 구충제가. 근데 여기는 이제 기본 항암제죠. 가장 먼저 이 파클리탁셀을 맞고, 여기에서 약이 내성이 생겨서 안 들으면 이제 다른 약으로 이제 바꾸는데, 자, 이런 자료들을 우리가 보고 이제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건강식품이나 이렇게 누가 좋다더라 그래서 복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우리가 보고 복용하고 있습니다. 자, 알벤다졸. 여기는 한번 볼까요? 여기는 뭐냐면 니타조사나이드에 대해서 이제 로마크사에서 개발한 게 구충제 니타조사나이드인데, 여기 지금 현재 홈페이지입니다. 로마크 홈페이지에 가면 이 니타조사나이드가 COVID-19에 이렇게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후보로 선택돼서. 또 여기 보면 B형 간염 관련해서 이런 E항원 손실과 S항원 손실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연구하고 있다. 니타조사나이드 가지고 연구하고 있다는 거죠. 이쪽에 효과가 있는 것을 이제 뒤늦게 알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니타조사나이드가 이게 중국에서 실험했는데 세포 실험에서 굉장히 낮은 농도에서 COVID 억제됐다고 나오죠. 니타조산, 렘데시비르 이런 것들은 언론으로 각광을 받았는데, 이 구충제 니타조사나이드가 이렇게 코로나19에도 이렇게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실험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니타조사나이드 500mg 정제를 이렇게 하루에 두 번 복용했을 때 B형 간염, 뭐 E항원이 양성이 음성으로 바뀌고 S항원도 음성으로 된 이런 파일럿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은 전부 다 우리 카페에 다 있으니까요. 와서 보시면 됩니다. 바이러스제, 지금 방금 설명한 거죠. 니타조사나이드도 암 관련해서 cancer하고 암, 니타조사나이드 학술 자료를 검색하면 3,700개가 나옵니다. 어떤 암에 효과가 있다, 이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느냐? 가격은 보면 니타조사나이드의 500mg에 6알이 있죠. 6알인데 이게 1,026달러입니다. 그러니까 한 120만 원 한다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제 어디서 구입해서 복용하냐면 인도에서 구입하거든요. 인도에 그러면 구입하면 가격이 얼마냐? 자, 여기죠. 여기 니타조사나이드 이게 500mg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 240정에 뭐 96불입니다. 이게 이제 배송비가 이제 포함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240정에 96불이니까 뭐 한 1,500원 합치면 한 12만 원에서 한 15만 원 정도. 15만 원이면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240정을. 그러면 한 정당 가격이 뭐 1,000원 미만입니다. 800원 꼴 치면 6알이면 6, 8, 2, 48, 4,800원이죠. 미국에서는 그게 지금 얼마입니까? 4,800원에 구하는 것이 여기는 120만 원 이상이 되는 거죠. 그 120만 원짜리 약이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약의 가격은 미국에서는 이렇게 비싼 가격입니다. 알리나 제품이 되겠습니다. 값싸다고 해서 무시하면 안 되는 아주 항암제보다 더 비싼 약을 우리가 1,000원 미만으로 구입해서 지금 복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버멕틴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이제 뉴스에 나왔죠. 48시간 내에 코로나19를 사멸시키는 구충제, 뭐 이런 것들이 나왔고요. 이버멕틴도 굉장히 항암 효과가 있어서 지금 많이 복용하고 있죠. 여기도 보면 이버멕틴에 대한 여러 가지 실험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뭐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지금 우리가 일반인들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RNA가 5000배 감소가 됐다는 거예요. 대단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버멕틴도 마찬가지로 학술 자료에 17,100개가 있습니다. 이버멕틴 암 관련해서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나와 있죠. 여기에 뭐 이버멕틴에 대한 여러 가지들 예전에 제 유튜브에도 나와 있습니다. 종양 시험관 내뿐만 아니라 생체 내에서도 이런 효과가 있다 하는 게 지금 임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니클로사미드, 이도 마찬가지로 코로나19에 유망한 약물로 지금 연구하고 있는 거죠. 니클로사마이드도 암 관련 학술 자료를 검색해 보면 5,000개가 넘습니다. 아마 이렇게 많은 그 암 관련 학술 자료가 있는 그 약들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구충제 외에는. 나머지는 제약회사에서 항암제로 판매하는 어떤 것보다도 어떻게 보면 연구가 많이 되어 있고 여러 기관에서 연구를 했다는 거죠. 지금 항암제로 팔리는 것은 제약회사와 항암제를 팔고 있는, 임상하고 있는 그런 이제 의사들이나 임상을 하지만 이거는 이제 여러 사람들이 임상을 했다는 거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니클로사마이드는 정말 그 여러 가지 그 뭐 지카 바이러스 뭐 등등 모든 에볼라부터 시작해서 모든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고 그 바이러스에서 광범위한 브로드 스펙트럼의 약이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니클로사마이드에 대한 자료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가지 암에 대해서 뭐 결장암, 신경교종, 백혈병, 뭐 폐암, 골육종, 난소암, 전립선암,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작용 메커니즘, 암에서 어떻게 억제가 된다는 이런 기전들이 있죠. 이런 기전들은 이제 벤지미다졸 계열에는 없기 때문에 같이 복용하면 좋다. 그래서 많이 지금 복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여러 개 바이러스에 대한 것도 있고, 지방간 질환, 당뇨에도 좋다고 돼 있고, 동맥 수축 뭐 이렇게 자궁내막증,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좋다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섬유증을 예방하는 걸로도 되어 있습니다. 경화성 뭐 이렇게 전신 경화증 관련되고 대사질환에 굉장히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보면 임상을 했는데요. 이상의 임상을 했는데 그 문제는 이 자료들을 보니까 임상 자료 속에서 뭐냐면 과연 이 효과가 날 수 있는 용량을 복용할 수 있느냐, 뭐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점이 좀 있습니다. 이 니클로사마이드도 복용량이나 그래서 효과적인 복용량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적은 양 500mg이라든가 뭐 이 정도는 효과가 없다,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래서 최소한 2000ml 가까이 이제 복용을 했을 때 일부 효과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히 설명을 마치고요. 저희가 지금 복용하고 있는 이 항암구충제의 이슈가 뭐냐면, 과연 먹어서 복용했을 때 과연 이 항암 효과가 있는 양만큼 생체에 이렇게 흡수가 되느냐, 이제 그게 가장 큰 딜레마고 문제입니다. 항암 기전이 있는 것은 뭐 분명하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임상적으로 어느 정도 복용을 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자료들이 드문데, 저희가 이제 이걸 보고 여러 가지 자가 임상을 하고 있는 거죠. 어느 정도 양을 먹었을 때 우리가 부작용이 적은지 그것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뭐 암 환자들이 자가로 임상하는 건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남 복용한다고 해서 따를 필요는 없고요. 조심하는 분들은 이렇게 임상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쭉 지켜보시다가 아, 괜찮다 싶으면 복용하고 그렇게 조심하셔도 되고, 어떤 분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좀 과량으로 이제 복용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뭐 본인이 책임지고 복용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카페에서는 가능하면 복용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강제로 이렇게 복용 지도는 못하니까 후기를 올리면 후기를 보고 서로 참조해 가면서 각자가 판단을 해서 지금 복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런 항암 기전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또 그게 맞게 복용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이런 자료들을 처음 카페에 오시고 항암 구충제에 대해서 처음으로 접하는 분들은 차근차근 이 내용들을 보시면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대학병원의 항암치료, 그 항암치료도 완벽하게 항암치료를 해주는 게 없습니다. 뭐 10%, 20% 효과 있는 것을 보고 항암치료를 하는 건데, 10%, 20%의 효과 보는 사람도 있지만은 80% 가까이는 효과를 못 보고 그냥 독성만 100% 겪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암에 대한 것은 먹으면 즉각 낫고 그러는 약은 없는 것 같습니다. 구충제도 마찬가지로 뭐 적당히 이렇게 먹기만 하면 암이 없어지는 그런 거는 분명히 아닌 것 같고, 사람마다 다 다르게 반응을 하고 또 농도를 얼마만큼 복용을 해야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근거 자료가 임상이 없기 때문에 각자 도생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렇게 지금 복용하고 있는데, 다른 분 복용하는 걸 참조하고 또 내가 복용했을 때 부작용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그런 것들을 면밀히 살핀 다음에 항암제의 부작용하고도 비교해 가면서 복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암제도 한마디로 말해서 그 암 환자는 봉이죠. 방사선이나 이런 것들이 뭐 한 번 방사선 치료하면 300만 원, 물론 개인 부담은 15만 원이지만은 의료보험에서 95%를 부담을 하죠. 자, 그런 항암, 그것도 항암만 하면 뭐 100% 낫는다면 좋은데 그것도 그렇지 않고, 그 다음에 건강식품도 굉장히 뭐 이렇게 요양병원 가면 몸에 좋다는 게 굉장히 비싸게 팝니다. 저는 그것이 다 사기꾼이라고 감히 말씀드려요. 그 먹고 낫는 암 없습니다. 제가 여기 암 그 농도별 종양 효과 여기에서 몸에 좋다는 거를 한번 찾아봤는데 뭐 없는 것도 많지만은 있는 자료를 보니까 구충제보다 다 못해요. 뭐 카드라 이런 소문으로 이것만 먹으면 암이 다 깨끗이 나을 것 같지만은 근거 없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음식도 그렇게 어떤 특정한 음식을 먹었을 때 암이 낫더라, 그것도 다 거짓말입니다. 좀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비싸면 비쌀수록 가짜가 많고 뻥튀기가 많다는 거죠. 음식이나 이런 것도 저렴한 게 좋습니다. 저렴한 것 중에 몸에 좋다면 그건 진짜 좋은 거고, 비싼 것 중에 좋다 그러는 거는 그 다 효과와 가격 금액에 비해서 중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암 환자를 대상으로 돈벌이 하는 그런, 한마디로 암 환자가 봉이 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비싼 거는 다 사기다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해요. 그리고 우리가 모든 몸에 좋다고 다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렴하고, 저렴한 것 중에 몸에 좋다면 그건 진짜 좋은 거예요. 누가 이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과장, 부풀림이 거기에 들어갈 소지가 없거든요. 구충제도 마찬가지로 이게 돈벌이가 안 되니까, 정상적으로 어떤 비싼 약이 아니니까, 또 내한테 이득이 안 되니까 의료기관에서는 우리가 처방을 받지 못하지만은 이런 자료들이 있으니까 이런 자료들을 보고 복용을 하게 되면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기본적으로 복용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가지 이 민간에서 뭐 어떤 뭐 줄기세포니 뭐 몇 천만 원짜리 뭐 독일에 가서 치료받고, 그것도 다 부풀려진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뭐 그런 데를 찾아가시는 분도 많지만은 믿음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저렴한 이런 항암 구충제를 가지고 잘 드시고, 그 다음에 면역력 키우고, 또 자연치유 이런 방법과 이렇게 항암 구충제의 방법과 동시에 이렇게 하면 굉장히 효과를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인 마음가짐, 즐거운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내 면역을 올리면서 힘든 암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